자, 378번의 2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3차 함수 y는 fx가 서로 다른 세 실수 abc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. 이때 c를 a와 b로 나타내면 이라고 되어 있어요. 따라서 난 지금부터 y는 fx 함수식을 좀 표현을 하겠습니다. 근데 지금 조건들을 보니까 fa가 0이래요. f'a도 0이랍니다. 그러면 내가 378번의 1번에서 자세히 설명했듯이 fa와 f'a가 모두 0이다. 그러면 fx는 x-a의 제곱을 인수로 갖는다 라고 했습니다. 영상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따라서 난 fx를 x-a의 제곱을 인수로 가져 이렇게 표현할 겁니다. 근데 3차 함수잖아요? 그럼 나머지 하나의 인수는 또 1차식으로 표현이 되어야 하는데 조건에 하나 또 나와 있죠. fb가 0이래요. 그러면 x-b를 인수로 가져요 란 얘기예요. 근데 이때 3차항의 계수는요? 뭔지 모르죠? 그래서 난 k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. 됩니까? 여기까지? 따라서 이때 f'x를 구해주면 k의 앞에 거 미분 2배의 x-a 속미분해도 1이죠. 그 다음 이번에 앞에 거 그대로 두시고 뒤에 거 미분하면 어차피 1이잖아요. 됩니까? 그럼 얘 같은 경우엔 k의 x-a로 묶을 수 있게 되고요. 그럼 앞에서 남는 건 2배의 x, 2배의 b, 그리고 뒤에 남는 건 x-a죠. 따라서 우리는 k의 x-a 그리고 3x-2b-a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주어진 조건에서 f'a가 0임은 얘 때문에 만족을 하는 거고요. 그럼 f'c가 0인 건 얘 때문에 만족을 해야 되죠. 따라서 여기에 c를 대입하면 0이 나와야 합니다. 아, 3c-2b-a가 0이구나. 즉 3c는 a 플러스 2b구나. 아, c는 3분의 a 플러스 2b구나. 요렇게까지. 됐습니까? 따라서 답은 4번이겠죠. 물론 얘가 지금 1차항 계수가 3이니까 결국 3으로 묶었을 때 x-c를 인수로 가져야 돼. 즉 3x-3c야. 따라서 얘가 얘야 하고 문제를 풀어도 됩니다. 되죠? 그게 바로 x에 c를 대입했을 때 성립한다 랑 똑같은 얘기잖아요. 되죠?